오늘도 변함없는 믿음으로 인생의 삶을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을 믿으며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찬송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개인이나 공동체에 있어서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가 출생의 날로부터 오늘 여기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우리들이 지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여기에 있게 하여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역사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었으면 이 나라도 존재하기가 어려웠고 우리의 삶도 그러하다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은혜 베푸시려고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하심으로써 우리들에게 그 행하신 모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사역은 소위 삼 대 사역이라 그렇게 불려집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을 요약해서 첫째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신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가르쳐 주신 것이고, 세 번째는 치유하는 이런 사역을 하신 것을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다 그렇게 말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신 것도 우리에게 은혜 베풀려 하시는 사역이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하여금 진리를 가르쳐 주셔서 우리를 얽매이고 있는, 우리가 포로되어 살아가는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하게 하시는 것도 우리들에게 은혜 베푸시는 사역이었으며, 우리의 병든 마음과 우리의 병든 육체를 고쳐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의 사역이었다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행하신 그런 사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행하신 이 모든 일들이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큰 은혜가 되었고, 이 사건을 우리가 바라보는 이 말씀을 읽는 오늘의 우리들에게도 큰 은혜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시는 사건인데 이 일을 통하여서 개혁, 변화, 갱신의 사역을 통하여 주시는 은혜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크게 구교와 신교 이렇게 나눕니다. 구교는 이 Catholic Church를 말하고 성당이죠. 성당을 말하고, 신교는 개혁교회, 개신교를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소위 Reformed Church라고 말하죠. 개혁교회. 우리 장로교 교회는 이 개혁교회에 속한 교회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개혁교회의 특징이 뭐냐 하면 항상 예수 그리스도 온전하신 그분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불완전함과 부족을 깨우치고 닮아가려는 노력, 그래서 우리의 못난 부분을 깨뜨리고 버리고 고치는 그런 의미에서 고칠 게 새로울 신, 새롭게 되도록 고쳐나가는 이것이 바로 개신교, 우리 신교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항상 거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우리의 불완전함을 일깨우고 우리의 잘못된 것을 그리고 고쳐서 그 온전하신 주님을 닮아가도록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일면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육 세기 종교개혁자 루터나 칼빈의 모습을 보면 두 사람의 개혁의 방향이 조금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루터는 교리적인 개혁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 부패된 구교 카톨릭 교회가 면죄부를 팝니다. 죄를 사해주는 증서를 팝니다. 그것으로 돈을 사면 죄가 사여진다. 이렇게 교리를 왜곡시킨 것입니다. 그러나 이 루터는 종교를 개혁하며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사람이 어떤 공로를 가졌기 때문이 아니고 돈을 바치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얻는 것이다 라고 교리를 개혁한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요한 칼빈은 단순히 교리만 아니라 실천적인 제도를 개혁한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좀 더 발전되어진 그런 개혁의 모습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오늘 현실에 우리의 삶 속에 가지고 와서 생각한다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가 복음을 듣고 하나님 나라가 있구나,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나라가 준비되어 있구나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어두움으로부터, 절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내는 능력의 말씀이구나, 이것을 배워서 알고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좀 더 우리의 믿음이 굳세어지고 더욱더 깊어져서 그 다음에 우리가 경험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이 진리의 말씀이, 이 생명의 말씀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머릿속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내 머리로만 이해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실제적인 내 생활 속에서 나를 어두움에서 건져내고 나를 연약에서 치유해내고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내 구체적인 삶 속에 나타나서 역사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 아닙니까? 내 머릿속에 머물러 있는 관념 속에만 머물러 있는 신앙이 아니고 이 신앙이 구체적인 내 삶 속에 나타나고 역사되어져서 내 삶이 새롭게 되고 변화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예수님을 닮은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삶으로 새롭게 되어지는 이런 은혜가 우리의 믿음의 삶 속에 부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들 중에 단순히 하나님의 복음이 머릿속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구체적인 생활 속에서 복음을 누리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복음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 구석구석에 나타나서 과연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는 말씀으로, 능력 있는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고 변화시키는, 절망 속에 있는 우리의 마음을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가득한 소망으로 넘치게 하는, 두렵고 염려와 걱정 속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담대함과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는 그런 능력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생활은 날마다 개혁되어져야 하고 새롭게 되어져야 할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로 십삼 절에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자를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책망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사건이 성경에 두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서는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오늘 본문에서는 내 아버지 집으로 강도의 소굴을 만들지 말라 더 강력하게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게 하시면서 먼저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사하는 사람들이 왜 성전 안에 들어왔는가? 이것은 그 당시에 종교적인 권력을 쥐고 있던 대제사장, 제사장, 서기관 이런 사람들과 이 장사꾼들이 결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성전 밖에 있던 사람들이 성전 안에 들어와서 그 제사에 드릴 소와 양, 제물들을 팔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 유대인들은 명절이 되면, 특히 유월절, 이 특별히 삼 대 절기가 되면 멀리 나가 있던 사람들도 다 예루살렘으로 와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예배를 드릴 때는 반드시 제물을 성전에 바치게 되는 것입니다. 본래는 자기들이 정성껏 그 가족들을 잘 길러서 흠 없는 것들을 골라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쳐야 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의 경우에는 먼 길을 걸어와야 되기 때문에 오는 도중에 다칠 수도 있고 흠 없는 것이었지만 흠이 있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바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그것을 팔아서 그 돈을 가지고 와서 가까운 곳에 준비해 놓은 그 제물들을 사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장사꾼들이 결탁을 해서 자기들의 물건만 사게 만들고 다른 집의 물건들을 사지 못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제물들을 검사를 해요. 흠이 있는 것은 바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결탁을 하고 나서는 그 집의 물건은 무조건 오케이, 다른 집의 물건은 흠이 없어도 안 된다고 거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자기들의 물건을 팔게 되어졌지만 이제 이것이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점점 더 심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독점을 하다 보니까 물건값을 두 배를 불러도 사야 되고 세 배를 불러도 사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현실 속에서 예수님께서 아시고 너희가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게 된 것입니다. 강도짓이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바칠 물건을 핑계로 두 배, 세 배, 뭐 열 배 폭리를 취해도 아무도 말할 사람이 없는 그런 시대, 강도와 같은 그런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을 둘러엎으셨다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배경과 그 당시의 상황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굉장히 과격하신 분이셨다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을 가리켜 거룩한 분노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집은 거룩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의 집이 온갖 물질주의, 탐욕주의, 인간 중심주의가 판을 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하나님의 집이 하나님의 집이 되게, 제사가 제사가 되게 회복하신, 개혁하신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와서 헌금을 할 때에 돈을 바꾸어서 헌금을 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 당시 로마 사람들이 썼던 화폐는 로마의 황제의 화상이 그려졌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그것을 우상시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시하는 돈을 성전에 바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따로 돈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이제 일반 돈을 가지고 오면 바꾸어 주는 일을 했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 요즘에 뭐 그 레이트가 있지 않습니까? 환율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우리나라 돈으로 달러를 바꾸거나 유로화를 바꿀 때 뭐 얼마 이렇게 몇 대 몇 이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로마 화폐를 가지고 오면 아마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부패하고 타락하다 보니까 그 성전에서 만든 그 화폐를 하나님 앞에 바쳐야 되는데 다른 돈은 바칠 수가 없으니까 아 이것을 점점 점점 두 배, 세 배 역시 폭리를 취해서 바꿔주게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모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을 다 둘러엎으셨다는 것입니다. 쫓아내신 것입니다. 성전에서 이런 못된 짓을 하지 못하도록 예수께서 하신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비둘기 파는 자들의 상도 둘러엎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은 소나 양을 제물로 바칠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제물을 비둘기로도 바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를 사서 바치게 되는데 역시 그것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가난한 사람들에게서조차 폭리를 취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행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가난한 사람이나 부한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에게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이 강도와 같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소굴이 되겠다라고 말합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행하실 때 특별히 그 가난한 사람들이 얼마나 마음이 통쾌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행하시는 이런 사역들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그들의 마음이 시원했겠느냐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억울함을 당하면서 피해를 보면서도 말 한마디 못하며 살아갔던 많은 사람들이 이런 예수님의 성전의 사역을 통하여 큰 감격과 기쁨을 얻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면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날마다 우리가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날마다 우리의 자신의 삶이 새롭게 되고 변화되어져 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희망이 있습니다. 교회가 희망이 있고 이 나라와 민족이 희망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회개치 않고 바꾸지 않고 변화되지 않으면 언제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갱신의 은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나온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삶이 몰라보게 새롭게 되고 변화되어지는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치유의 은혜입니다. 십사 절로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소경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치유는 병을 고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소경과 저는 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고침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성전의 상황이 어떠냐면 이 장애자들은 성전에 들어올 수 없게 했습니다. 뭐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나 다리를 저는 사람이나 여러분, 이런 장애자들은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실 때 그 모습이 너무도 안타까웠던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는 곳입니다. 죄인도 살인자도 들어와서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고침을 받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제한해 놓았다 그 말이죠. 장애자들은 들어오지 말라. 그렇게 제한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오실 때 이 장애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성전에 들어오게 되고 예수님께서 그곳에 있는 그 병자들을 치유하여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그들이 성전에 들어오는 것을 막았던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쫓아낼 명분이 없습니다. 다리 저는 사람이 고침을 받아서 건강합니다. 눈을 보지 못했던 사람들이 눈을 떠서 보게 됩니다. 구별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쫓아낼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본래적인 그런 모습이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부패하고 타락한 이 제사장들은 그와 같이 장애인들을 편견을 가지고 차별을 하고 구별을 시켜 놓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날에도 우리가 혹은 병이 들거나 혹은 우리가 사고를 만나면 멀쩡하던 건강한 그런 육신을 가진 사람들이 장애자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성전 안에 장애자가 못 들어온다 하면 여기에서 나가야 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는 하나님의 교회의 본래 모습이 아니다 그 말씀이죠. 오늘 나와 같이 함께 하던 분이 어려움을 만나서 내일 장애자가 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분이 교회에 들어올 수가 없다. 얼마나 이것이 부조리 되고 모순된 것이 아니냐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런 치유를 통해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렇게 차별당하며 살아갔던 사람들에게 사람답게 인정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로 회복시키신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치유의 사역이 주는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상처들, 우리 육신의 여러 가지 질병들, 그것으로 인하여 첫째는 내 자신이 나 자신에 대해서 열등감을 가지고 자학하는 마음을 가지고 좌절감을 가지게 되므로 우리가 본래적인 그런 삶의 모습들을 가지지 못하고 살아가는, 하나님께서 본래 나를 지으시고 나로 하여금 이 땅에 살게 하실 때 살아가기를 원하셨던 그런 모습을 가지지 못하고 살아가는, 여러분, 이런 삶을 오늘 주께서 치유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상함도 치유하여 주시고 우리의 육체적인 병도 치유하여 주심으로 우리가 차별당하지 않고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멸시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치유의 은혜를 나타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로부터는 놀라운 치유의 은혜가 임하여 우리가 다 고침을 받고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말씀의 사역이 주는 은혜입니다. 십오 절로 십칠 절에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아이들을 보고 분하여 예수께 말하되 저희 하는 말을 듣느뇨? 예수께서 가라사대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병자들과 더불어 어린 아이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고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성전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 제사장들은 역시 그 아이들을 물리치면서 말이죠. 이 아이들이 하는 말을 듣고 있느냐 그 말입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하면 당신이 메시아도 아닌데 왜 이 아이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구약의 선지자가 이야기했던 메시아인 것처럼 말하도록 가만히 내버려두고 있느냐 그 말입니다. 예수님은 그래, 선지자들이 말한 대로 내가 바로 메시아임을 간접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온전케 하셨다는 말을 너희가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이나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전문가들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모를 리가 없는 것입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해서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알지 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사역들은 그분이 세상을 구원하는 메시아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알지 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선지자가 말했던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여기에 이 어린아이들의 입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라고 대답을 하게 될 때 그들은 할 말을 잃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오히려 분노했다고 했습니다. 어쩌면은 이 어린아이들의 부모들이 더 조마조마한 마음을 가졌을지 모릅니다. 자기의 아이들 때문에 예수님께서 궁지에 몰리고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 그러나 아마 조마조마한 마음을 가졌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명쾌하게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그 말씀을 선포함으로 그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말씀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사역이 주는 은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이요, 생명의 말씀이요, 구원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 강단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이 처한 환경과 삶의 조건들은 다 다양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를 치유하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의 삶의 존재의 의미를 가지게 하고 보람과 가치를 느끼도록 이 말씀이 우리를 회복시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행하신 갱신의 사역에 참여했던 모든 백성들에게는 너무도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성전이, 성전에 출입하는 것이 괴로운 시간이 아니라 너무도 기쁘고 즐거운 기대되는 그런 시간이 되는 갱신의 사역이었고, 치유의 사역을 통하여 육체의 질병을 가진 사람들도 마음의 상처를 가진 사람들도 누구든지 나와서 고침을 받는 그런 성전이 되게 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정확하게 해석되고 선포됨으로써 그 말씀을 통하여 새로운 힘을 얻고 능력을 얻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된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행하신 이 놀라운 은혜의 사역들을 통하여 여러분의 마음이 쉼을 얻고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전을 사랑하고 이 아버지의 집을 사랑하여 우리가 늘 이곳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그러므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나타나고 열매 맺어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행하신 이 모든 사역들이 은혜의 사역이요, 그 말씀하시는 것과 행하시는, 행하심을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여기 왔사오니 모든 사람들을 다 주님 받아주시고 품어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어 우리의 상한 심령들이 고침을 받고 우리의 병든 육체들이 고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의 말씀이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모든 심령들 가운데 풍성케 하여 주옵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